그러니까 내년 바람에 문서가 하나 들어올라 걸랑 잡아도 괜찮다 그래.
네.
잡아도 괜찮다. 문서는. 문서는 잡아도 괜찮다. 또 이분들이 또 그런 게 있잖아.
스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2024년 갑진년 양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요.
네.
이 22살 분들은 네, 패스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 그럼.
너무 어려서 좀 패스를 하고요. 첫 번째로 91년생 33에서 34이 되시는 양띠분들입니다.
신미생 이분들은 있잖아. 굉장히 까시락져요.
네.
양이 온순하다 그러잖아. 욕심이 배 밖으로 안 나와서 표시가 안 나서 그렇지?
네.
욕심이, 그러니까 욕심이라고 하면은 쓸데없는 욕심이 아니야. 내가 하고자 하는 1, 1인자가 되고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좋은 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미생 이분들, 문서 잡은 분들은 문서에 또 욕심이 있다고 그러세요.
네.
그러니까 내년 바람에 문서가 하나 들어올라 걸랑 잡아도 괜찮다 그래.
네.
잡아도 괜찮다. 문서는. 문서는 잡아도 괜찮다. 또 이분들이 또 그런 게 있잖아. 이제 뭐 결혼 혼기도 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 근데 결혼은 올해가 낫지 내년보다는.
네.
결혼 패스.
아, 내년에 하지 말아라.
그래 대신 이제 날 잘 보고 와야지.
네.
왜 그러냐면은 자꾸 공방이 들어. 2년간에는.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참고를 하시고 문서적으로 잡고 내가 해결, 그래도 이게 먹을 복 식복들이 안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네.
이렇게 신미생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재주가 많잖아. 재주, 잔재주가 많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잔재주들이 많거든.
네.
그래서 재주꾼들이 많기 때문에 내 재주를 실컷 활용을 해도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 재주 있는 사람들은.
네.
그러니까 내가 내 재주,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재주들을 실컷 활용을 해서 그쪽으로 밀고 나가도 좋은 한 해가 될 거라고.
아.
그렇게 보여져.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79년생 45에서 6이 되십니다. 기미생이죠?
기미생분들, 좋아. 그리고 이분들도 자손으로 좋은 일, 웃을 일이 있다고 그러세요.
네.
자손으로 웃을 일이 있고, 또, 문서로 치면 문서도 내가 잡았던, 문서도 좋은 일이 있지만 변동이 많대.
네.
들고 날고. 내가 뭐 팔아야 될 문서, 조금 손해를 봐야 된대.
네.
팔아야 될 문서는. 내가 사는 문서는,
네.
훗날에 나한테 효자가 되는데, 내가 팔 문서, 내가 매매해야 될 문서 있잖아.
네. 네. 그쵸?
매매 문서에는 조금 손해를 봐야 된대.
네.
손해. 내년에는 이 기미생들이 내가 가져오는 거지 주는 건 없단 말이야. 주는 건 손해잖아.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래서 매매나 이런 것들은 손해를 봐야 되지만 내가 사는 문서에는 괜찮대. 뭐 빌딩을 사든 집을 사든 그런 문서는 나한테 효자되는 문서가 들어온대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잘 판단해서 움직여야 돼.
그쵸. 아니면은 뭐 가까운 점집이 있다면 점을 보는 것도 괜찮을, 네, 그쵸.
그치, 나쁘지 않지. 그럼 아이 왜 무당이 있겠어. 안 좋은 거는 맞고 가고 내가 판단 못하면 조언을 들으려고 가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해결을 해서 풀어가는 거지.
좋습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67년생 57에서 58이 되시는 정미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음. 정미생들은 조금 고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또 자손 때문에 조금 근심이 있을 수 있대.
네.
근심이 좀 있을 수 있고, 사실은,
네.
편안한 삶을 가진 자들이 또 많아.
네.
그런데다가 이제 여러 부류가 있겠지만 조금, 이런 기운들이 강하게 들어온 사람들은 자꾸 부부의 공방이 들어. 부부의 공방.
네.
그러니까 부부의 공방이라는 거는 이별이잖아.
네.
뭐 자손으로 근심도 들고 또 부부의 공방이 자꾸 들어. 공방이라는 좋은 사람은 굉장히 좋지만 이런 부류들이 조금 느껴지는 게 다툼이 있다던가 또 이별이 있고 또 시비가 걸리고 부부간에는 좀 합이 안 든다라고 보여지거든.
네.
그러니까 내년 바람에 정미생들은 그거를 좀 잘 넘겨야 돼요. 조금 다툼이 있으면 조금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 왜 그러냐면 이게 이별로 들어. 이혼이라는 얘기지.
네.
그러니까 이혼해서 아, 못 살게 생겼으면 이혼해야지. 그렇잖아. 굳이 못 살게 생겼는데 뭐 굳이 그냥 이혼이 안 되려고 세상이 변하고 달라나가는 세상인데 내가 제일 중요하잖아.
예.
근데 별거 아닌 것 같고도 예민해진다는 얘기야.
네.
이해하고 넘어갈 것도 예민해져서 이별을 하는 사람들은 내가 이제 이렇게 뭐냐 후회를 할 수 있다는 얘기지.
네.
정말 못생긴 사람은 이혼을 해야 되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좋습니다. 자, 양띠분들도 조심해야 될 점 하나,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또 꼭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서 그런 부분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너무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